여러분, 혹시 놀이공원 놀이기구가 끔찍하게 잘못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 몇몇 놀이기구에서는 충격적인 사고가 일어나 부상을 당하거나 심지어 목숨을 잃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롤러코스터 차량이 레일에서 매달린 채 멈춰있고 탑승객 두 명이 구 미터 아래로 떨어지는 상황을요. 우주비행 혼돈 같은 공포부터 결국 참사로 끝난 인간 캐터펄트까지, 이런 사건들은 사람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세계 놀이공원에서 실제로 일어난 믿기 힘든 사고 스물 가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십 위 코스모넛 카오스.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있는 한 놀이공원에는 로켓이라는 놀이기구가 있었습니다. 이 기구는 탑승객들을 육십일 미터 상공까지 끌어올린 뒤 회전시키며 마치 우주여행을 하는 듯한 경험을 주는 것이 특징이었죠. 무중력을 체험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스릴이었지만 이천십 년 그 스릴은 공포로 변했습니다. 운행 도중 케이블이 끊어져 탑승객들이 허공에 매달린 채 꼼짝없이 갇히게 된 겁니다. 구조대가 곧바로 출동했지만 사람들을 구출하는 데는 한 시간 이상이 걸렸습니다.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탑승객들은 극심한 공포를 겪어야 했습니다. 조사 결과 그날의 무더운 날씨가 문제였습니다. 높은 온도로 인해 케이블이 약해졌고 결국 끊어져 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원 측은 같은 해 놀이기구를 수리한 후 다시 가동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미 그날의 끔찍한 기억이 남아있었고 과연 이 기구를 다시 믿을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떨치기 어려웠습니다. 십구 위 마운트 올림푸스 캐터펄트 사건. 인간 캐터펄트라는 놀이기구는 오랫동안 짜릿한 경험을 찾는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탑승객을 하늘로 쏘아올리며 마치 새처럼 날아오르는 기분을 주는 거죠. 위스콘신에 있는 마운트 올림푸스 놀이공원의 캐터펄트 역시 그중 하나였습니다. 이 기구는 탑승객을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로 쏘아올려 무려 백삼십칠 미터 상공까지 날려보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 아찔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드류 라슨이라는 남성이 아들이 탑승하기 직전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발사 직전 케이블 하나가 끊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 옆에는 열세 살 아들이 타고 있었죠. 믿기 힘들 정도로 다행히 아이는 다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케이블에는 무려 사십 톤에 달하는 장력이 걸려 있었고 아이가 조금이라도 위치를 달리했더라면 결과는 치명적이었을 겁니다. 이 기구는 그전까지 모든 안전검사를 통과했었지만 이 사건 직후 즉시 폐쇄되었고 불과 이틀 만에 철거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기계 고장 하나가 얼마나 큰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고 결과적으로 앞으로 더 큰 참사를 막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십팔 위 플라이트 커맨더 비극. 천구백칠십육 년 처음 등장한 오하이오 킹스 아일랜드의 플라이트 커맨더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던 놀이기구였습니다. 작은 캡슐 모양의 좌석에 앉아 조이스틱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할 수 있었고 최대 십팔 미터 높이까지 올라가 공중에서 직접 조종하는 듯한 스릴을 느낄 수 있었죠. 하지만 천구백구십일 년 끔찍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한 여성이 혼자 탑승하던 중 캡슐에서 미끄러져 떨어져 십팔 미터 높이에서 추락한 것입니다. 조사 당시 그녀는 무릎 안전바와 어깨 하네스로 단단히 고정되어 있었기에 처음엔 모두가 의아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밝혀진 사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녀가 술에 취해 있었던 것입니다. 알코올로 인해 몸이 축 늘어진 상태였고 그 결과 안전장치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사건 이후 놀이기구는 잠시 폐쇄되었다가 천구백구십이 년에 다시 운영을 재개했습니다. 그러나 사고의 악명과 여러 문제들로 인해 결국 천구백구십오 년에 영구적으로 폐쇄되고 말았습니다. 한때 많은 이들에게 즐거움을 줬던 플라이트 커맨더는 이제 비극적인 추억만 남긴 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십칠 위 버티컬 엑셀러레이터 아찔한 순간. 이천십구 년 두 명의 남성이 플로리다에 있는 코브라 어드벤처 파크에서 버티컬 엑셀러레이터라는 놀이기구를 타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 기구는 일종의 slingshot으로 탑승객을 무려 사십구 미터 상공으로 쏘아 올려 하늘을 나는 듯한 짜릿한 경험을 주는 놀이기구였습니다. 그런데 탑승을 앞두고 뭔가 이상한 점이 발견됐습니다. 자세히 보니 한쪽 케이블이 눈에 띄게 늘어나고 닳아 있었던 겁니다. 운영자가 발사 버튼을 누르려는 순간 케이블 하나가 끊어져 탑승객들이 큰 위험에 처할 뻔했습니다. 다행히 운영자가 이를 즉시 알아채어 발사를 멈췄고 덕분에 참사는 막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원 측은 모든 놀이기구는 안전기준을 충족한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당시 촬영된 영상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 말을 믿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사고 직후 이 놀이기구는 즉시 폐쇄되었고 지금도 공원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사람들이 즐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얼마나 아찔한 사고가 일어날 뻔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처럼 남아있는 것이죠. 십육 위 라이드 오브 스틸 비극. 뉴욕 다리엔 레이크 테마파크. 지금은 식스플래그스에 속해 있는 이곳에는 라이드 오브 스틸이라는 슈퍼맨 테마 롤러코스터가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처음 문을 열었을 때 높이 육십일 미터, 시속 백십삼 킬로미터를 자랑하며 마치 슈퍼맨처럼 나는 듯한 스릴을 선사했죠. 하지만 이천십일 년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전쟁에서 두 다리를 잃은 참전용사 제임스 해키머가 이 롤러코스터를 탔다가 열차가 언덕을 오르던 도중 좌석에서 튕겨져 나와 추락해 결국 목숨을 잃은 겁니다. 조사 결과 이 놀이기구는 탑승자가 반드시 두 다리를 모두 갖추고 있어야 한다는 안전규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원 직원들은 그의 장애를 알고도 탑승을 허용했습니다.
심지어 직원 중 한 명이 그에게 직접 타보라고 권유했다는 말까지 돌았죠. 당시 그는 안전 관련 안내문을 받았지만 이미 위험을 알고 있다며 거절했다고 합니다. 결국 공원은 책임을 지게 되었고 가족에게 합의금을 지급했습니다. 사실 이 롤러코스터는 이미 전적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도 체중 백삼십육 킬로그램이 넘는 한 남성이 안전장치에서 미끄러져 삼 미터 아래로 떨어져 다친 일이 있었고 그때도 약 이백팔십오만 달러를 배상해야 했습니다. 이후 추가 안전장치가 도입된 뒤에도 놀이기구는 계속 운영되었지만 사람들 마음속에는 이미 깊은 불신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십오 위 쓰나미 롤러코스터 참사. 스코틀랜드의 엠앤디 테마파크에는 쓰나미라는 강철 롤러코스터가 있었습니다. 거꾸로 도는 루프와 아찔한 속도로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죠. 원래는 이동식 놀이기구였지만 이천사 년 이 공원에 들어온 이후 빠르게 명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일 년 불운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놀이기구가 갑자기 멈춰서면서 탑승객들이 십팔 미터 상공에 매달린 채 무려 여덟 시간 동안 갇혀 있어야 했습니다. 구조대가 밧줄을 이용해 한 명씩 지상으로 내려야 했고 모두가 극도의 공포를 겪었죠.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놀이기구가 시속 육십사 킬로미터로 달리던 중 지지대와 충돌하면서 탈선했습니다. 그 결과 열차가 구 미터 아래로 추락했고 성인 두 명과 어린이 여덟 명이 다쳤습니다. 다행히 사망자는 없었지만 그 장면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조사에서는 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최근 수리 과정에서 차축이 잘못 용접되어 있었던 겁니다. 결국 검수를 승인한 검수원은 자격을 박탈당했고 공원은 약 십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쓰나미 롤러코스터는 이후 완전히 철거되었고 엠앤디 테마파크는 안전을 무시한 결과로 큰 불신과 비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십사 위 뉴 텍사스 자이언트 사건. 천구백구십 년 등장한 텍사스 자이언트는 당시 세계에서 가장 높은 목재 롤러코스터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높이 사십삼 미터, 시속 백오 킬로미터로 달리며 짜릿한 스릴을 선사했죠. 이천구 년 리노베이션을 거친 뒤 이천십일 년에는 뉴 텍사스 자이언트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재개장했습니다. 더 부드럽고 향상된 탑승감을 제공한다며 홍보했지만 이천십삼 년 칠월 끔찍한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체격이 큰 여성 한 명이 열차가 가파른 낙하 구간에 진입하던 중 좌석에서 이탈해 이십삼 미터 아래로 추락했고 결국 목숨을 잃었습니다. 조사 결과 이 롤러코스터는 허리만 고정하는 무릎바 형태의 안전장치를 사용했는데 빠른 속도와 급격한 낙하에서는 이를 버티기에 부족했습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사고 전 여성은 안전바가 딸깍하고 잠기지 않는다고 걱정했지만 직원은 괜찮다며 운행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결국 승객의 체격과 직원의 부주의가 사고 원인으로 결론났습니다.
이 사건 이후 놀이기구는 이 개월간 폐쇄되었고 새로운 안전바와 안전벨트가 도입된 뒤 재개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는 끔찍한 비극으로 기억되며 믿음은 다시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십삼 위 보텍스 놀이기구 사고. 영국의 소프파크에는 보텍스라는 놀이기구가 있었습니다. 거대한 기계팔이 탑승객들을 공중으로 높이 들어올린 뒤 회전시키는 구조로 어지럽지만 짜릿한 경험을 주는 기구였죠. 하지만 이천십팔 년 평범한 운행 중이던 이 놀이기구에서 아찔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고장난 좌석에서 떨어져 나온 큰 폼 조각이 탑승객들 머리 위로 떨어진 겁니다. 기적적으로 그 조각은 불과 몇 센티미터 차이로 사람들을 비껴나갔습니다. 만약 그대로 맞았다면 큰 사고로 이어졌을 상황이었죠. 직원들은 즉시 놀이기구를 멈췄습니다. 혹시 더 큰 고장이 일어나지 않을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점검 결과 다행히 구조적 결함은 없었고 문제의 조각은 단순히 사용 중지된 좌석에서 떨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은 순식간에 스릴이 공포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 똑똑히 보여주었습니다. 안전점검 후 놀이기구는 다시 운영을 시작했지만 그날의 아찔한 기억은 탑승객들에게 오래도록 남게 되었습니다. 십이 위 하이퍼소닉 엑스엘씨 운행 중단. 버지니아 킹스 도미니언에 있던 하이퍼소닉 엑스엘씨는 악명 높은 놀이기구였습니다. 특히 대기시간이 길기로 유명했는데 단 이십 초 남짓 타기 위해 무려 두 시간이나 줄을 서야 했습니다. 이 기구는 짧지만 강렬했습니다. 단 일 점 오 초 만에 시속 백이십팔 킬로미터로 가속해 오십 미터 높이까지 솟구친 뒤 곧장 급강하했죠. 이천일 년 개장 당시에는 공기 압축 발사 시스템을 활용한 독특한 구조 덕분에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몇 년 지나지 않아 좋지 않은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칠 년에는 탑승객들이 발사 순간 손을 들면 어깨가 탈구된다는 이야기가 퍼졌고 실제로 소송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놀이기구가 문을 닫게 된 진짜 이유는 소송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끊임없는 고장이었습니다. 시제품으로 제작된 이 롤러코스터는 항상 수리가 필요했고 운행이 잦은 중단에 시달리며 결국 공원의 자원을 고갈시켰습니다. 결국 같은 해 놀이기구는 완전히 해체되었습니다. 한때는 화려한 명성을 자랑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조용히 사라진 실패작이 되고 말았습니다. 십일 위 인간 트레부셋 참사. 천구백구십 년대 영국의 위험 스포츠 클럽에서는 아주 기상천외한 놀이기구를 만들어냈습니다. 바로 사람을 던지는 거대한 트레부셋이었죠. 원래 트레부셋은 중세시대의 성벽 너머로 돌이나 무거운 물체를 날리기 위해 쓰이던 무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클럽은 그 장치를 개조해 참가자를 약 삼십 미터 떨어진 그물망 위로 발사하는 체험을 만든 겁니다. 참가비는 단 사십 파운드 정도였고 많은 사람들이 호기심에 도전했습니다. 처음엔 성공적인 듯 보였습니다. 스텔라 영이라는 여성 참가자는 실제로 그물에 떨어지긴 했지만 충격이 너무 커서 튕겨나가면서 목과 골반이 부러지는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럽은 운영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더 큰 그물을 설치하고 참가자들을 보호용 공안에 넣는 방식으로 개선을 시도했죠. 하지만 위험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이천이 년 대학생 코스타딘 양코프가 발사 도중 그물을 완전히 빗나가면서 목숨을 잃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이 끔찍한 사건 이후 인간 트레부셋은 결국 영원히 폐쇄되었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는 짧지만 충격적인 치명적 놀이기구의 역사로 남게 되었습니다. 십 위. 스마일러의 비극적 충돌. 영국 알턴 타워스에는 스마일러라는 롤러코스터가 있었습니다. 개장 당시 무려 열네 번의 회전을 자랑하며 세계에서 가장 강렬한 인버티드 롤러코스터라는 기록을 세웠고 단숨에 공원의 간판 명물이 되었죠. 하지만 이천십오 년 이 짜릿한 명성은 순식간에 끔찍한 악몽으로 변했습니다. 탑승객을 가득 태운 열차가 빠르게 달리던 중 앞에 멈춰있던 빈 열차와 정면으로 충돌해버린 겁니다. 사람들은 비명을 질렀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충격은 엄청났고 앞줄 승객들은 철제 구조물에 갇힌 채 극심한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구조대는 몇 시간 동안 매달려 구조 작업을 벌였고 결국 승객들을 꺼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두 명의 젊은 여성은 너무 심각한 부상을 입어 두 다리를 잃는 참사를 겪고 말았습니다. 조사 결과 사고 당일 이미 시스템에서 안전경고 신호가 있었지만 운영자들이 이를 무시하고 운행을 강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결국 운영사인 멀린그룹은 막대한 배상금을 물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마일러는 구 개월 뒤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정말 안전할까라는 불신을 떨치지 못했고 이 사건은 놀이공원 역사에 오래도록 남게 되었습니다. 구 위. 그린랜턴 롤러코스터의 실패. 이천십일 년 캘리포니아 매직 마운틴의 식스플래그스에는 영화 그린 랜턴 개봉에 맞춰 새로운 롤러코스터가 들어섰습니다. 바로 그린 랜턴 롤러코스터였죠. 이 기구는 삼백육십 도 회전을 통해 슈퍼히어로의 세계에 들어간 듯한 경험을 주겠다며 화려하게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탑승한 사람들의 반응은 기대와 전혀 달랐습니다. 트랙 길이는 이백오십일 미터에 불과했고 최고 속도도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비교적 느린 편이었습니다. 탑승객들은 하늘을 나는 짜릿함 대신 핀볼처럼 이리저리 던져지는 느낌만 받았습니다. 결국 스릴보다는 어지럼증과 불쾌감이 더 컸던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혹평이 쏟아졌고 부정적인 리뷰가 누적되자 이천십칠 년 결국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완전히 철거되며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한때는 화려하게 주목받았던 놀이기구였지만 결국 사람들 기억 속에는 단명한 실패작으로 남게 된 것이죠. 팔 위. 아들러 플루크의 논란.
이천십구 년 독일 라핑겐의 타츠마니아 테마파크는 새로운 놀이기구 아들러 플루크를 공개했습니다. 이 기구는 독수리 모양의 두 개 날개가 회전하며 탑승객을 공중으로 띄우는 방식으로 멀리서 보면 독수리가 하늘을 나는 것처럼 보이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터졌습니다. 멀리서 본 이 구조물이 독일에서 법으로 금지된 혐오 상징과 유사한 모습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놀이기구가 공개되자마자 비난 여론이 들끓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쾌감을 드러냈고 공원 측은 거센 반발에 직면했습니다. 이에 소유주였던 뤼티거 브라운은 즉시 사과하며 그런 의도는 전혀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독수리 머리에서 뻗어나온 팔 두 개를 제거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수정 이후 논란은 어느 정도 가라앉았지만 이 사건은 하나의 디자인 선택이 얼마나 큰 사회적 파장을 불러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칠 위 페릴러스 플런지 비극. 캘리포니아의 노츠베리 팜에는 한때 페릴러스 플런지라는 워터 롤러코스터가 있었습니다. 이천 년에 문을 연 이 놀이기구는 무려 삼십오 미터 높이에서 거의 수직으로 떨어지는 아찔한 낙하로 큰 인기를 끌었죠. 하지만 곧 치명적인 안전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안전장치가 단순히 무릎바와 안전벨트뿐이었는데 특히 체격이 큰 탑승객들에게는 매우 위험했습니다. 이천일 년 체중 백삼십육 킬로그램에 달하는 한 여성이 탑승했다가 끔찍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낙하 도중 그녀가 안전장치에서 빠져나와 삼십 미터 이상 아래로 추락했고 결국 목숨을 잃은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보트가 다시 도착했을 때 그녀의 안전장치는 여전히 잠겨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조사 결과 안전벨트가 그녀의 허리에 맞지 않아 다리 위쪽으로 걸친 상태였고 그 때문에 낙하 순간 제 기능을 하지 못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사건 이후 유족은 소송을 제기했고 놀이기구는 한동안 운영이 중단되었습니다. 이후 재개장하면서는 새로운 나점식 안전장치가 도입되었지만 이미 페릴러스 플런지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 비극의 상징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육 위 오파 롤러코스터의 오작동. 위스콘신의 마운트 올림푸스 테마파크에는 오파 롤러코스터라는 알록달록한 가족용 놀이기구가 있었습니다. 겉보기에는 무해하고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 좋은 것처럼 보였지만 이천십사 년 끔찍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한 남성, 안토니 티스는 손주들과 함께 이 놀이기구를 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안전바가 제대로 잠기지 않는 고장이 발생한 겁니다. 열차가 급격한 커브를 돌던 순간 그는 제어력을 잃고 좌석에서 튕겨져 나와 오 미터 아래의 콘크리트 바닥으로 추락했습니다. 이는 일 층 반 높이에서 떨어진 것과 같은 충격이었고 그는 크게 다쳐 한 달 동안 의료진에 의해 인위적 혼수 상태로 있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적적으로 목숨은 건졌습니다. 조사 결과 문제는 단순했습니다. 탑승객을 고정해야 할 무릎바가 제 역할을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 사건 이후 공원은 안전점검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야 했고 오파 롤러코스터는 결국 영구적으로 폐쇄되었습니다. 한때는 무해해 보였던 가족용 놀이기구가 이제는 치명적인 결함의 상징으로만 남게 된 것입니다. 오 위. 후진 라이진이의 치명적 사고. 일본 오사카에 있던 엑스포랜드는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운영되어 많은 사람들이 찾던 테마파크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명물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도입된 강철 롤러코스터 후진 라이진이었습니다. 이 롤러코스터는 독특하게도 서서 탑승하는 방식으로 길이 약 팔백 미터, 최고 속도 시속 백십삼 킬로미터에 달하는 스릴을 자랑했습니다. 무려 십오 년 동안 큰 문제없이 운행되며 인기를 끌었죠. 하지만 이천칠 년 평범한 운행 중 끔찍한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열차가 원형 구간을 돌던 순간 두 번째 칸의 바퀴축이 부러지면서 차량이 옆으로 기울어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롤러코스터는 삼백 미터 가까이 더 달리다가 결국 가드레일에 부딪혀 멈췄습니다. 이 사고로 젊은 여성 한 명이 목숨을 잃었고 열아홉 명이 다쳤습니다. 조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개장 이후 단 한 번도 바퀴축을 교체하지 않았고 정기점검 항목에도 포함되어 있지 않았던 겁니다. 이 치명적인 관리 소홀로 인해 후진 라이진이는 결국 영구적으로 폐쇄되었습니다. 그리고 공원은 신뢰를 회복하지 못한 채 이천십오 년 완전히 문을 닫으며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사 위. 선 오브 비스트의 전설적인 실패. 오하이오 킹스 아일랜드에 있었던 선 오브 비스트는 이천 년 개장 당시 세계에서 가장 높고 빠른 목재 롤러코스터였습니다. 높이 육십육 미터, 시속 백이십오 킬로미터를 기록했고 특히 세계 유일하게 목재 롤러코스터에서 루프 구간을 갖춘 놀이기구였죠. 개장 초기에는 엄청난 기대를 모았지만 곧 악명으로 바뀌었습니다. 탑승감이 거칠고 충격이 심해 탑승객들이 불편함을 호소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천육 년에는 결국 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트랙을 지탱하던 지지대가 부러지면서 열차가 흔들렸고 그 충격으로 무려 스물일곱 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이 사고로 놀이기구는 잠시 폐쇄되었습니다. 수리 후 이천구 년 다시 운영을 재개했지만 불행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재개장 얼마 지나지 않아 한 탑승객이 머리 외상을 입는 또 다른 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결국 공원 측은 더 이상 위험을 감수할 수 없다고 판단해 이 롤러코스터를 영구적으로 폐쇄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결국 완전히 철거되었습니다. 선 오브 비스트는 한때 혁신적이라는 찬사를 받았지만 지금은 부러진 뼈와 공포의 기억만 남긴 전설적인 실패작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삼 위.
액션파크의 치명적인 유산. 뉴저지에 있던 액션파크는 한때 미국에서 가장 악명 높은 놀이공원으로 불렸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문을 연 뒤 천구백구십육 년 문을 닫을 때까지 사람들은 이곳을 클래스 액션 파크라고 부르며 비웃곤 했습니다. 그만큼 사고와 소송이 끊이지 않았던 곳이었죠. 이 공원에서 가장 악명 높았던 놀이기구 중 하나는 캐논볼 루프라는 워터슬라이드였습니다. 몸을 밀어넣으면 거대한 원형 루프를 통과해 물로 빠져나오게 설계되었는데 문제는 안전장치가 전혀 부족했다는 겁니다. 내부 패딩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 탑승객들이 이빨이 부러지거나 피부가 찢어지는 일이 흔했습니다. 사실 공원은 너무 위험해서 보험사들이 아예 계약을 거부할 정도였습니다. 그러자 씨이오는 불법적으로 자체 보험회사를 차려 억지로 운영을 이어갔습니다. 운영기간 동안 수많은 사고가 이어졌고 공식적으로만 여섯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골절, 머리 외상, 익사까지 다양한 비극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캐논볼 루프는 불과 한 달 만에 폐쇄되었지만 이미 다른 놀이기구들에서도 다치거나 죽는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결국 천구백구십육 년 끊임없는 소송과 비난 끝에 액션파크는 완전히 문을 닫게 되었고 지금까지도 사람들은 이곳을 세계에서 가장 위험했던 놀이공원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위. 듀얼링 드래곤스 사고. 천구백구십구 년 플로리다의 유니버설 스튜디오 올랜도에는 새로운 롤러코스터 듀얼링 드래곤스가 등장했습니다. 두 개의 거대한 열차가 서로 맞부딪힐 듯 아슬아슬하게 교차하며 달리는 구조로 마치 두 마리의 용이 하늘에서 전투를 벌이는 듯한 경험을 주었죠. 이 아찔한 연출 덕분에 듀얼링 드래곤스는 공원의 대표 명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 롤러코스터는 드래곤 챌린지라는 이름으로 재단장되었고 해리포터 테마구역으로 옮겨졌습니다. 하지만 개편 직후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운행 중 한 탑승객이 맞은편 열차에서 튀어나온 물체에 얼굴을 맞은 겁니다. 충격은 너무 강력해서 그는 결국 한쪽 눈을 잃고 말았습니다. 사고 이후 유니버설 스튜디오는 즉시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제 두 열차가 동시에 달리지 않도록 출발 시간을 어긋나게 조정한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자 롤러코스터의 가장 큰 매력이 사라졌습니다. 더 이상 아슬아슬하게 스쳐가는 스릴을 느낄 수 없었던 거죠. 결국 이천십칠 년 드래곤 챌린지는 완전히 문을 닫았고 다른 놀이기구로 대체되었습니다. 듀얼링 드래곤스는 한때 엄청난 인기를 누렸지만 지금은 위험한 사고와 짧은 전성기로만 기억되고 있습니다. 일 위. 베루크의 치명적 사고. 캔자스시티의 슐리터반 워터파크에는 한때 세계에서 가장 높은 워터슬라이드인 베루크가 있었습니다. 높이는 무려 오십일 미터.
탑승객들은 십칠 층 높이에 해당하는 급경사를 내려온 뒤 다시 오 층 높이의 언덕을 넘어가며 시속 백십삼 킬로미터의 속도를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구는 처음부터 불안했습니다. 시험 운행에서 이미 보트가 과적되면 공중으로 튕겨져 올라가는 현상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원은 설계를 고치지 않고 단순히 슬라이드 위에 그물망을 설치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덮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결국 개장했지만 이천십육 년에는 최악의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열 살 소년이 탑승 도중 보트에서 튕겨져 나와 목숨을 잃은 겁니다. 같은 보트에 있던 여성 두 명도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조사 결과 원인은 보트 안의 무게 배분 불균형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보트가 공중으로 솟구쳤고 치명적인 참사로 이어진 것이었습니다. 사고 이후 베루크는 즉시 폐쇄되었고 같은 해 완전히 철거되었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은 캔자스주의 새로운 법을 만들게 했습니다. 앞으로는 놀이공원이 자체적으로 안전점검을 하는 것이 금지되고 반드시 외부기관의 검사를 받아야만 운행할 수 있도록 바뀐 것입니다. 베루크는 한때 세계 최고라는 타이틀을 가졌지만 지금은 놀이기구 역사상 가장 끔찍한 사고의 상징으로만 남게 되었습니다.